축구 종주국 잉글랜드가 명성에 걸맞는 결과를 얻지 못해 맹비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주장 해리 케인은 아무리 기다리고 인내해도 기대치를 밑도는 활약을 보이고 있어 이대로면 잉글랜드 축구가 하락세로 접어드는 것 아니냐는 우려로 번지고 있는데요. 동시에 현지에선 만약 손흥민 같은 공격수가 잉글랜드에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한탄 섞인 분석들이 쏟아지며 이번 경기와 관련이 없는 손흥민 선수가 화제의 중심에 올라선 상황입니다. 잉글랜드 팬들 입장에선 아일랜드와의 경기력이 그만큼 마음에 안 들었다는 뜻인데요. 잉글랜드는 8일 아일랜드 더블린의 아비바 스타디움에서 네이션스리그 조별리그 B조 1차전을 가졌습니다. 잉글랜드의 선발 라인업을 살펴보면 압도적이라는 말로도 부족한 스쿼드를 자랑하는 만큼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잉글랜드의 압승을 전망했습니다. 비록 차기 발롱도르 1순위로 꼽히는 주드 벨링엄과 트래블을 달성한 맨체스터 시티의 핵심 멤버 필 포든이 팀에 합류하지 못했지만 독일 무대에서 득점왕을 차지하며 여전히 건재한 모습을 자랑하는 해리 케인을 비롯해 아스날에서 뛰는 사카와 첼시의 파머 등 세계 최고의 클럽에서 뛰는 선수들이 즐비했던 것이죠. 아일랜드가 홈에선 무려 60년간 잉글랜드에 패배한 적이 없다는 자부심을 갖고 있었으나 잉글랜드에 비해 지나치게 얇은 선수층은 이번 경기의 결과를 쉽게 유추하는 배경이 됩니다. 실제로 잉글랜드는 60년 만에 아일랜드 원정에서 2대0 승리를 따낼 수 있었는데요. 다만 잉글랜드 입장에서 함박 웃음을 짓기엔 마음 한켠이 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골을 넣은 라이스와 그릴리시가 모두 아일랜드 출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재밌는 건 해리 케인과 주드 벨링엄, 심지어 임시 사령탑을 맡고 있는 카슬리 감독까지도 아일랜드 출신이라는 건데요. 사실 논란은 골을 넣은 두 아일랜드 출신 선수들 이전의 감독부터 시작됐습니다. 카슬리 감독은 아일랜드전에 앞서 진행한 인터뷰에서 영국 국가를 부를 생각이 없다. 경기장에 와서 워밍업을 한 뒤 경기에 나서기 전 국가 연주를 위한 시간 공백이 있는데 난 항상 경기에 집중하며 국가를 부르지 않았다. 그 시간 동안 산만해지는 것을 경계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팬들의 반발을 예상했는지 그는 마지막에 잉글랜드와 아일랜드 모두를 존중하며 영국 국가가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이해하고 있다고 덧붙였지만 영국 축구 팬들의 반발은 거셌습니다. 영국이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 그리고 웨일스와 북아일랜드 연합 국가라고 해도 국가 대항전에 나서는 감독이라면 자신이 이끄는 국가에 대한 존중을 보여야 한다고 지적한 것이죠. 반대로 골을 기록한 라이스와 그릴리쉬는 영국 팬들이 아닌 아일랜드 팬들로부터 비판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아일랜드를 상대로 골을 넣었기 때문이 아니라 청소년 대표 시절 기회를 얻고 경험을 쌓다가 돌연 잉글랜드로 넘어간 만큼 그들에게 자리를 빼앗겨 낙오된 아일랜드 유망주들이 그만큼 피해를 입었다는 것이죠. 과거 아일랜드 축구 국가대표 소속으로 A매치 103경기를 소화한 맥클린은 인터뷰를 통해 솔직히 나는 라이스가 과대평가됐다고 생각한다. 그는 훌륭한 선수지만 월드 클래스는 아니다. 하지만 잉글랜드 언론은 그가 세계 최고인 것처럼 포장하는 것에 여념이 없다. 라이스가 맨시티의 로드리와 레알 마드리드의 벨링엄보다 뛰어난 선수는 아니라는 뜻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축구 종주국 잉글랜드가 남의 농사를 가로채놓고 지나치게 들뜬 것을 지적한 건데요. 다만 잉글랜드도 이번 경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만을 쏟아낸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종주국으로서의 긍지를 잃고 아직까지 뚜렷한 색을 찾지 못했다는 지적이 늘고 있었던 건데요.
특히 공격 진영에서 이렇다 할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하는 케인은 잉글랜드의 숙제로 완전히 자리매김했습니다. 전력상 상대도 안 되는 아일랜드를 상대로 아무런 위협이 되지 못했던 건데요. 영국 디애슬레틱은 우리는 케인을 다시 봐야 한다. 그의 최근 움직임은 관절염에 걸린 허수아비 같다. 역대 최고의 골잡이라는 수식어는 이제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것이다. 이번 경기에서 케인의 움직임은 투박하기만 했으며 강점이었던 연계 플레이는 위협이 되지 못했다. 과거부터 문제로 지적받던 민첩성은 갈수록 퇴보를 거듭하고 있는데 이는 마치 영향력을 완전히 상실했지만 이름값 때문에 쓰이는 호날두와 비슷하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사실 케인은 경기를 앞두고 자신의 무관에 대한 이야기를 남겼는데 당시 그는 정점에 오를 수 있는 순간이 있었으나 매번 놓쳤다. 힘들지만 나를 더 자극하는 기폭제로 생각하려 노력한다. 호날두와 메시는 30대 중후반에도 높은 수준에서 뛸 수 있다는 걸 보여준다. 라며 그들처럼 포기하지 않고 정진하겠다고 밝힌 바 있어 현지의 비판이 더욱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잉글랜드 내에선 이미 오래전부터 단짝이었던 손흥민과 비교가 끊임없이 이어져 왔는데요. 이번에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이 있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거라는 분석이 지금까지도 쏟아지고 있었는데 전문가들은 케인은 절대 손흥민의 역할을 해낼 수 없다. 원래 잉글랜드의 숙제는 케인 옆에서 손흥민의 역할을 해줄 선수를 찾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릴리쉬와 포든 그리고 사카에 이르기까지 잉글랜드의 측면 윙어들에게서 손흥민급 피니시를 기대하는 건 사실상 욕심이라는 게 밝혀졌다. 손흥민이 보여주는 양발을 활용한 마무리 능력이 하루아침에 도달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었던 것이다. 많은 시행착오 끝에 잉글랜드는 원점으로 돌아가야 했다. 케인에게 다시 피니시를 기대하기 시작한 것이다. 실제로 케인은 손흥민과 함께 세계 최고의 피니셔 중 한 명으로 손꼽히고 있으며 지난 시즌 독일 무대에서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한 바 있다. 때문에 충분히 잉글랜드 내에서도 스트라이커다운 면모를 보여줄 것으로 팬들의 많은 기대를 모은 게 사실이다. 하지만 aging curve가 어울리지 않는 손흥민과 다르게 케인은 문제로 지적받던 단점이 더욱 부각될 뿐이었다. 손흥민이 빠른 스피드로 수비수들의 등골을 서늘하게 하는 것과 반대로 발이 무거운 케인은 off the ball 움직임에서도 아일랜드 수비수들에게 아무런 위협이 될 수 없었고 떨어진 스피드는 그의 포지셔닝에도 영향을 줘 장점이던 연계 플레이에도 악영향을 미쳤다. 자연스럽게 케인의 장점으로 꼽히던 위협적인 슈팅은 자취를 감출 수밖에 없었다. 최전방에서 존재감을 잃은 케인은 늘 그래왔듯 이선으로 내려와 패스에 전념했지만 그의 느린 발 덕분에 그를 밀착 마크하려 자리를 비우는 수비수가 하나도 없는 상황이다. 케인이 내려와서 패스에 전념해도 빈 공간이 생기지 않으니 아무런 위협이 되지 않는 것이다. 자연스럽게 팬들 사이에선 손흥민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커져가고 있는데 손흥민은 지금까지 케인이 보여준 선택들과 정반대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다. 빠른 발을 보유한 만큼 수비수들이 계속해서 손흥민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으며 이때 생겨난 빈 공간 역시 케인 못지않은 연계 능력을 장착한 손흥민이 활용할 수 있는 것이다. 무엇보다 손흥민이 있으면 사실상 잉글랜드가 포기한 것이나 마찬가지인 역습 상황에서 확실한 카운터 어택이 가능해져 수비적이면서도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옵션이 생긴다. 전 세계 축구 시장이 상향 평준화되고 있고 손발을 맞출 기회가 많지 않은 국가대항전에서 선수 한 명의 개인기를 통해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역습 전술의 유무는 세트피스만큼이나 현대 축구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히든 카드로 불리고 있다. 특히 손흥민은 이 분야에서 세계 최고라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잉글랜드는 케인과 손흥민을 비교할수록 속이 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며 여전히 방향성을 놓고 고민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경기에서 잉글랜드는 두 골을 넣었지만 승리를 만끽하기보다 우려하는 팬들이 훨씬 많은 상황인데요. 맨유의 레전드 로이킨은 인터뷰를 통해 오늘 잉글랜드의 경기력은 형편없었다. 그들의 스쿼드라면 아일랜드를 이군 선수만으로 쉽게 무너뜨릴 수 있어야 한다. 후반전은 더욱 끔찍했다고 생각한다. 팀워크는 찾아볼 수 없고 이기적인 모습이 자주 보였다. 특히 케인은 간절함이 결여된 움직임을 보였고 후반되자 체력이 고갈됐는지 시종일관 걸어다녔다. 국가대표이자 주장으로서 모범이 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 오만함이 엿보인 셈이다. 비록 잉글랜드가 승리를 챙기긴 했지만 오히려 숙제는 더욱 늘어난 느낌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감독이 바뀌기 이전부터 고민하던 피니셔 문제가 결국 아직까지 현재 진행형이라고 꼬집은 것이죠. 다만 한국 축구 팬들도 잉글랜드의 상황을 보고 마음 한켠이 무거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작 한국은 잉글랜드가 탐내는 손흥민을 데리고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홍 감독은 최근 선임 과정 논란에 대해 비난은 선수들 아닌 감독의 몫이라고 말했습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선수들이 아닌 감독과 협회만을 지적해온 팬들 입장에선 황당하다는 반응이 이어졌는데 과연 한국 대표팀이 오만에선 달라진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그리고 홍명보 감독과 협회의 막무가내식 행정이 끝을 맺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